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어, 이 은혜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제 이야기를 좀 잠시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어릴 적부터 커서 어른이 빨리 되고 싶었습니다. 왜냐하면 어른이 된다는 것은 할 수 있는 게 많아 보였기 때문이죠. 공부에만 하였던, 공부에 갇혀있던 제가 어, 어른이, 어른의 삶, 자유로운 삶을, 자유로운 삶이 내심 부러웠습니다. 어, 그러다가 스무 살이 되어보니 한 가지 깨달은 바가 있습니다. 나이만 먹는다고 해서 어른이 되는 것이 아니구나. 이십 대도 참 어리구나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면서 진정한 어른이 되려면 정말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 라는 이 질문이 저의 속에 계속 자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남들보다 결혼도 빨리 하고 싶었습니다. 결혼을 하면 한 가정의 가장이 되니 그만큼 책임감이 있는 어린, 어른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결혼을 해서도 보니 저는 저희 어머니에게 있어서 여전히 연약한, 노심초사하는, 걱정이 많은 그런 돌봄이 필요한 아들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하나님의 선물로 이쁜 아들을 얻게 됩니다. 제 아들이 다음 주면 어느덧 이십 개월이 되는데요. 제 아들을 키우며 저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행복함이 늘어갔다. 예, 행복함이 진짜 늘어갔습니다. 예. 이처럼 자식을 키운다라는 것은 세상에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다 눈 녹듯이 씻어내리는 그러한 기쁨이 우리에게는 있습니다. 그 중에 또 한 가지의 행복한 이유는 제가 이 아들을 키우면서 하나님과의 또 제 자신과의 관계가 더 깊어졌기 때문이죠. 다시 말하면 오늘 말씀에 있는 제목처럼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무엇인지를 조금이나마 조금 더 알게 된 것입니다. 사실 저는 젊은 시절에 제 아버지가 저를 사랑한다는 것을 몰랐습니다. 사랑한다는, 사랑한다면 이렇게 행동하고 말하실 수 있을까라는 그런 의문이 많이 들었습니다. 어, 왜냐하면 그런 사랑 자체가 전혀 느껴지지 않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제가 아들을 낳고 키우다 보니까 아버지는, 아버지는 아들을 사랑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왜 그렇을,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내 아들이기 때문에. 그 누가 뭐라 해도 너는 내 아들, 내 딸이기 때문이더라고요. 이 사실을 알게 됐을 때 저는 가슴이 정말 뭉클해졌습니다.
아버지도 비록 표현을 서투르셨지만 저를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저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또한 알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에 있는 이 이야기는 잃은 양을 찾은 목자의 비유라는 소제목이 붙어 있죠. 아마 많이들 듣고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럼에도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을 더 알아감으로써 그 아버지 하나님을 더욱 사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한 절씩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 말씀을 보시면 오늘 말씀의 비유의 배경에 해당하는 말씀입니다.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왔다라고 하죠. 여기서 가까이 나왔다라는 이 표현은 헬라어 문법을 보면 현재 분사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아침부터 좀 어려운 말씀이긴 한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의 사역의 일정 동안, 그 과정들 동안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님을 찾아왔던 이것이 반복적으로 발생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졸졸졸 따라다녔던 것이죠. 또한 예수님은 그들을 지극히 극진히 환대하십니다. 많은 시간들을 할애하시며 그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십니다. 이 모습을 본, 어, 이 모습을 본 또 불평한 자들이 있었죠. 이 절 말씀에 보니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입니다. 이렇게 말하죠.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구나. 이 당시 음식을 같이 먹는, 먹는다는 것은 그의 마음과 생각뿐 아니라 그의 문화까지도 어, 그 사람 전체를 받아들인다라는 그러한 의미가 담겨 있죠. 예수님은 이런 행동을 이번에 처음 하신 것이 아닙니다. 가신, 가는 곳마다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하셨죠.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바로 그 세리와 죄인들, 잃어버린 자들을 찾, 찾기 위하여서 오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처음부터 지켜보며 못마땅하게 여겼던 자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이 죄인들과는 절대로 가까이에서는 안 된다라고 여겼습니다. 이들의 일리도, 이들의 말도 참 일리가 있습니다. 일차적으로는 그들이 상고하는 유대 문헌, 유대 문헌을 보면 죄인들과 가까이 하지 말라라고 명백히 기록되어 있기 때문이죠. 이들은 그러한 전통에 따라서 당연히 죄인들과 가까이 하고 있지 않은 것입니다. 또한 이들은 의인과 죄인을 구분하고 분리하려 했습니다. 어쩌면 당연한 이치입니다. 부정한 자와 함께 한다면 부정으로부터 자신이 오염되고 더럽혀지게 될 것이죠.
그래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부정한 자, 죄인들로부터 스스로를 철저히 지키고 보호하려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들이 이렇게 수근수근 거리는 것을 다 살펴보시고 한 가지 비유를 이들에게 말씀하여 주시죠. 오늘 말씀 사 절입니다. 우리 사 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어떤 사람에게 양 백 마리가 있다라고 예를 드십니다. 이 당시에 목자들이 평균적으로 거느리는 양떼의 수는 적게는 이십 마리, 많게는 이백 마리 정도였다라고 합니다. 그러기에 이 백 마리, 백 마리 정도 되는 수는 한 목자가 자기의 눈으로 어느 정도 거느릴 수 있는 정도의 크기이죠. 또한 양은 여러 습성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양은 백 마리가 모여 사는 것처럼 무리를 지어서 떼를 지어 지낸다라는 거죠. 만약에 이 무리에서 이탈하게 된다면 그에게 생존을 보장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지금 양들이 있는 지금 장소가 어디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십시오. 오늘 말씀 사 절 우리가 읽은 중반, 중간 부분에 나와 있는데요. 들에 두고라고 하죠. 지금 이 양들은 들이라고 하는 정확하게는 유대 광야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곳은 어떠한 곳입니까? 사나운 맹수가 도사리고 있는 겁니다. 양 한 마리가 대형에서 이탈하게 된다면 그 양은 곧 사나운 맹수에게 먹이고 먹혀지고 죽음, 죽게, 죽게 되는 것이 시간 문제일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어떤 이유에서인지는 몰라도 그 중에 한 마리가 대열에서 이탈하게 되죠. 백 마리 중에 한 마리입니다. 물론 보는 관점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백 마리 중에 고작 한 명 한 마리죠. 목자에게는 한 마리 정도는 잃게 돼도 그리 큰 손해는 아닙니다. 또 다른 양들에게 서로 교배를 시켜서 새로운 양을 낳게 한다든지 그러한 얼마든지 다른 방법으로 잃어버린 양을 채우면 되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비유에 등장하는 이 목자는 이러한 상식을 초월하는 선택을 하죠. 오늘 말씀 사 절 하반절입니다. 아흔아홉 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근데 이 목자는 이러한 선택을 하면 안 됩니다. 목자가 당연히 먼저 해야 되는 기본적인 책임과 의무는 무엇입니까? 양떼를 지키고 보호하는 거죠. 만약에 저 한 마리의 양을 찾기 위해서 찾아 나선다면 나머지 남겨둔 구십구 마리는 또 다른 사나운 맹수의 위험에 노출되게 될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 목자의 선택은 상식적으로도 전혀 옳지 않고 맞지 않습니다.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에게도 옳은 선택은 아니고 남아있는 구십구 마리의 양에게도 뿐만이 아니라 이 선택을 한 목자에게도 이것은 옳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목자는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을 찾아낼 때까지, 찾아낼 때까지 찾아내죠. 그리고 기뻐 뛰어 돌아오면서 양을 어깨에 메고 돌아옵니다. 집에 와서는 친구들과 이웃을 불러 축하 파티를 열어요. 그러, 그러면서 잃은, 잃은 양을 찾은 기쁨의 잔치를 함께 나눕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 마지막에 칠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신 의미와 뜻을 보여주시죠. 오늘 칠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해 주신 이 목적, 이유는 한 영혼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것이 얼마나 큰 기쁨인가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가르쳐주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오늘 말씀에 담겨진 의미입니다. 뜻이죠. 저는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분과 두 가지 정도의 말씀의 은혜를, 어, 묵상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진짜 죄인이 누구인가라는 겁니다. 진짜 죄인이 누구인가. 오늘 말씀 일 절과 이 절 그리고 마지막 칠 절에서 반복되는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혹시 찾으셨, 찾으셨습니까? 그것은 바로 죄인입니다. 죄인. 여러분은 죄인은 어떠한 사람으로 정의하고 계십니까? 현대사회 오늘날에는 사회적으로 무리를 일으키고 범죄를 일으킨 사람이 죄인이죠. 초범이나 가벼운 죄를 저지른 사람에게는 집행유예를 하거나 벌금을 물립니다. 그렇지 않거나 무거운 죄, 또 다시 그런 죄를 지은 사람에게는 어, 징역살이를 하게 하는 것이 오늘날 사회이죠. 그렇다면 저 당시에는, 성경의 예수님 당시에는 어떻게 죄인을 규정하였죠? 율법의 기준에 미달하는 자였습니다. 혹은 율법을 지키지 못하는 자, 그 사람이 곧 죄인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율법이, 율법이 죄인이냐 그렇지 않느냐라는 기준과 척도가 되었던 것이죠. 또한 예수님 당시에는 율법을, 율법을 의도적으로 거스려서 죄인으로 규정된 사람보다는 율법을 몰랐기 때문에, 이 복잡하고 너무나 까다롭기 때문에 죄인들로 규정되는 사람이 많았다라고 합니다. 근데 율법을 다루는 자가 누구입니까? 오늘 말씀 이 절에 나오죠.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입니다. 이들은 율-, 백성들에게 율법을 가르치는 자요, 또 스스로도 율법에는 우리가 흠이 없는 자다라고 자부하고 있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율법을, 율법을 잘 지킨다라고 여기는 어, 자신들을 의인으로 간주하죠. 그리고 그러지 못한 자들을 향하여서 당신들은 모두 죄인이다라고 정죄를 합니다. 그것이 오늘 말씀의 일 절과 이 절에 나와 있죠. 근데 우리가 알다시피 성경은, 성경은 무엇이라 이야기합니까? 의인에 대해서 단 한 명도 없다라고 이야기하죠. 모든 사람이 다 죄에 빠진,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러니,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뭐 묻은 개가 뭐 묻은 개 나무란다 하듯이 죄인이 죄인을 향해 손가락질하고 죄인이 죄인을 향해 정죄하고 비난하는 그러한 형국인 것입니다. 자, 이러한 렌즈를 가지고 오늘 말씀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누구에게 하신 것인지를 다시 한번 살펴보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예수께서 그들에게 비유하여 말씀하시되. 여기서 가리키는 이 그들이 누구입니까? 일 절 말씀에 나오는 세리와 죄인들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 절 말씀에 나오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의 비유를 들어야 하는 그러한 대상들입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율법으로 흠이 없어, 우리는 율법으로 완전해, 무결하다라고 하는 그들을 향하여서 이 비유를 들려주고 계신 것이죠. 이 비유에 등장하는 잃어버린 한 마리 양, 그 양이 가리키고 있는 사람이 저 세리, 저 죄인들이 아니요, 바로 이 말씀을 듣고 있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라는 겁니다. 정리해보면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말씀하신 목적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그들 자신이 잃어버린 자, 진짜 죄인이라는 겁니다. 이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깨닫고 돌아오기를 하나님은 간곡히 부탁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이어서 또 예수님은 두 가지 비유를 더 말씀하시죠. 근데 이 비유들에 나오는 숫자들에 대해서 우리는 한번 주목해 봅시다. 오늘 말씀에 양 백 마리 중에 한 마리가 잃어버리죠. 백 중에 하나입니다. 이어서 팔 절부터 십 절에 나오는 드라크마 비유에 보면 열 드라크마 중에 하나를 잃어버립니다. 십 중에 일이죠. 비로소 지금 십분의 일로 줄어들었습니다. 이어서 십일 절부터 긴 이야기 속에 나오는 잃어버린 두 아들 나타나는 이 숫자는 둘 중에 하나입니다. 이분의 일이죠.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한 영혼이 얼마나 중요하신지를 백, 백 중에 하나, 열 중에 하나, 둘 중에 하나로서 이렇게 그 중요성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 한 명이 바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어떠합니까? 우리는 말씀을 읽으면서 때로는 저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삶은 나의 삶은 아니지, 어떻게 사람이라면, 종교 지도자라면 저렇게 살아갈 수가 있을까? 라고 그렇게 생각하실 때가 있지 않았습니까? 복음서를 읽다 보면 어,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맞붙이는, 맞부딪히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신앙생활이 정말 무엇인가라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되죠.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 할수록 우리는 경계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교만이라고 하는 자기의지죠. 이 정도면 괜찮겠지 하는 그러한 생각입니다. 하지만 어떤 이는 이렇게 말을 했다라고 하죠. 사람은 두 종류의 죄인, 죄인만 있다라고 하죠. 죽을 죄인, 죽은 죄인. 우리는 모두 다 죄인입니다. 우리는 모두 다 죄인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이 동의가 안 되신다면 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 없는 자다라고 밖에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은 이미 다 죽었던 자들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것은 예수님이 주신 새로운 생명으로 인하여서 선물로 거저받은 사람이죠. 괜찮은 사람, 괜찮은 죄인 그런 거 없습니다. 우리는 다 몹쓸 죄인이고요, 불쌍한 죄인들입니다. 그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극히 큰 사랑과 은혜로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불쌍히 여겨 주셔서 예수님을 보내어 우리는 그 보혈로 깨끗하게 씻겨주신 거죠. 그리고는 죄인인 우리를 의롭다, 의롭다라고 칭해 주신 것, 불러주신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우리가 바로 진짜 죄인입니다. 우리가 바로 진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죄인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절대로 필요로 하는 자들임을 기억하면서 날마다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묵상할 점은 진짜 사랑이 무엇인가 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서 또 하나 반복되고 대조되는 표현이 있죠. 잃었다라는 표현과 그와 반대로 찾았다, 찾다라는 표현입니다. 한 마리의 양을 잃어버린 목자가 한 행동을 다시 한번 주목하여 봅시다. 사 절 말씀 하반절에 보시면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라고 하죠. 또 오 절 말씀을 보니까 또 찾아낸 즉 즐거워 어깨에 메었다라고 합니다. 또 육 절 말씀을 보시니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예, 잃었다, 잃었다라는 내용과 찾았다라는 내용, 다시 말하면 찾아내신 것의 중요성을 말씀하고 있죠. 제가 얼마 전에 짧은 뉴스 영상을 한번 보았습니다. 세 살짜리의 어린 여자아이가 새벽에 잠옷을 입고 다니면서 거리를 활보한다는 제보가 들렸던 겁니다. 그래서 경찰이 출동을 하였고요. 그 아이가 곧 경찰서로 안전하게 인계가 됩니다. 시간이 얼마가, 얼마나 지났을지 한 몇 시간 지났겠죠. 아이의 엄마로 추정되는 사람이 경찰서로 불이 나게 달려옵니다. 아동학대 그런 거 전혀 아니었고요. 이 아이가 잠결에 현관문을 열고 집 밖에 나갔던 겁니다. 잠을 자던 부모가 얼마나 놀랐을까요? 아마 이 어머니는 아이를 찾아오는 그 길에 아, 내 아이가 다치지는 않았을까? 어, 어디 몸은 무사할까? 오로지 그 아이, 내 딸만 생각하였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부모된 마음이죠. 저도 어릴 적에 제 동생을 잃어버릴 뻔했던 적이 있습니다. 어, 학교에 다녀온 동생이 사라졌던 건데요. 부모님과 제가 몇 시간 동안 큰 소리로 온 동, 동네 방네를 불러가며 찾아다녔던 기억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이 나왔던 목자가 행한 행동처럼 나의 동생을 찾을 때까지 찾아다녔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던, 그러던 시간 중에 저녁이 되었습니다. 어, 저녁 때쯤에 어, 밥도 넘어가지 않았겠죠. 경찰서에 아, 잃어버린 내 동생을 실종신고를 해야 되나 보다. 그리고 그렇게 마음 먹을 때쯤에 현관문이 열리는 겁니다. 동생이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집 문을 열고 들어왔어요. 아, 어떤, 어떤 일이 있었느냐라고 물어보니까 어, 그냥 친구, 친구 집에서 놀다 왔는데 <laughs> 라고 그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학교 끝나고 바로 어, 친구 집에 가서 놀았던 거예요. 그 당시에 뭐 핸드폰이 있었겠습니까? 무슨 전화가 있었겠습니까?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온 이 동생을 보며 그저 감사하다, 감사하다라는 말밖에 어, 하지 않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나오는 목자도 바로 이러한 어, 마음의, 마음을 품고 있었죠. 잃어버렸던 양, 백 중에 한 마리였지만 그 영혼을 너, 그, 그 양을 너무나 사랑하였기 때문에 끝까지 찾을 때까지 찾아다녔던 겁니다. 양뿐만이 아니라 제가 앞서 예를 들었던 그 대상이 사람이라면 그 마음은 더욱 애가 탈 것이죠. 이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사랑. 진짜 사랑이 바로 이겁니다.
진짜 사랑은 효율을 따지지 않습니다. 다시 말하면 어, 비용이 어떠한지 또 재정이 얼마나 드는지 그것을 따지지 않습니다. 그 영혼을 위하여서 내가 시간이 얼마나 들어가는지 따지지 않습니다. 진짜 사랑은 그냥 낭비하고 허비하는 거예요. 어떠한 이 보상이나 대가를 바라지 않는 거죠. 이처럼 사랑은, 진짜 사랑은 비효율적인 적인 거죠. 계산기를 두드리는 사랑이 아니라 상식을 따지지도 논하지도 아니하는 사랑인 것입니다. 그 사랑의 대상이 사람, 사람이라면 우리는 그 사랑하는 사람을 향하여서 나아갈 수 있게 되겠죠. 앞서 저는 이러한 묵상을 나눴습니다. 진짜 죄인이 누구인가? 바로 우리 자신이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이러한 죄인인 우리에게 진짜 사랑을 베풀어 주신 분이 있죠. 우리가 지금 믿고 예배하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죄로, 죄로 인하여서 잃어버렸던 우리를 위하여서 찾고 찾아낼 때까지 찾으셨습니다. 그 방법은 어떠했습니까? 자신의 아들, 하나밖에 없는 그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죽이시면서도까지 그 방법을 선택하실 수 없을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셨던 거죠. 그리하여서 우리의 목숨과 생명과 예수님의 목숨 생명을 맞바꾸신 것이 아닙니까? 새로운 생명을 우리에게 이제는 불어넣어 주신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참사랑을 받은 자들입니다. 할렐루야. 그렇다면 참사랑을, 참사랑이 무엇인지 아는 우리가 이제는 그 사랑을 전해야 되지 않을까요? 온생명 축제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한 영혼을 하나님께로 이끌기 위하여서 우리는 얼마나 애쓰고 수고하고 계십니까? 그 수고가, 그 수고 안에 사랑의 수고가, 그 사랑이 얼마나 담겨 계십니까? 혹여나 내 안에 사랑이 없다면, 사랑이 없다면 텅 빈 껍데기와도 같다면 내 안에 주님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 사랑의 마음을 부어주십시오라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영혼 자체를 불쌍히 여길 수 있는, 나의 눈으로는, 나의 마음으로는 불쌍히 여길 수가 없더라고요. 하나님께 매달리고 기도할 때 아버지의 그 마음으로 우리가 기도할 때 그 영혼, 영혼을 불쌍하는 마음이 생기게 되더라고요. 그 영혼이 불쌍하다면 우리는 오늘 말씀에 있는 목자처럼 어떻게든 찾아낼 때까지 찾아 나서는 우리의 그러한 태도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할 것은 단 하나입니다. 영혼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찾아 나서는 것. 부모된 마음으로 그 영혼을 꼭 품어내는 겁니다. 그렇게 사랑의 마음으로 찾아낼 때까지 나설 때 마침내 찾아낸 기쁨을 함께 누리고 우리 온 교회 공동체가 그 기쁨에 동참하게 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말씀을 시작할 때 제가 나누었던 제 아들의 이야기를 다시, 다시 한번 나누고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자랑하는 거 맞습니다. <laughs> 고단한 하루를 보내고 나면 정말 지치고 힘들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럴 때 어, 저에게 행복을 알려주는 제 아들이 이렇게 찾아옵니다. 제가 현관문의 비밀번호를 띡띡띡띡 누르면 저 방 안에서 아빠, 아빠 하고 냉큼 달려옵니다. 근데 요즘에는 어떤 일인지 할머니가 계셔서 그런지는 몰라도 들어와도 쳐다도 보지도 않더라고요. <laughs> 네. 이처럼 이 아들이 쳐다 할머니의 눈을 팔리든지 아니면 뭐 장난감이나 책 같은 자기가 더 좋아하는 것에 마음이 팔린다면 저는 뭐 안중에도 없어요. 그러면서 저는 하나님의 마음을 다시 한번 묵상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이 이러하지 않을까요? 우리가 아버지께로 달려나갈 때, 우리가 아빠, 아빠라고 그렇게 이름만 부르고 달려나갈 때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아, 왔구나 라고 우리의, 우리를 두 팔 벌려서 기쁨으로 맞아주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저 세상 것이 좋고 또 세상에 눈을 한눈 팔려, 팔릴 때 하나님께로 달려가지 않는다면 하나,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시고 그 모습을 보시고 너무나 슬퍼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이 사실 하나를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바로 진짜 죄인이라는 거죠. 바로 더 다른 사람도 죄인이 아니고 어떤 그 누군가도 죄인이 아니고 바로 내가, 내가 이미 죽었던 죄인이라는 겁니다. 이 사실을 먼저 우리가 깊이 깨닫는다면 진짜 사랑이 무엇인지도 우리는 비로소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사랑 안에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이제는 더 나아가서 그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가 우리의 삶으로 우리의 입술로 전할 때입니다. 죄로 죽은 나를 찾고 찾아내시기 위하여서 마침내 목숨까지 버려주신 그 사랑에 감사하면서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 안에 날마다 거하고 그 사랑을 흘려 보내기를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